안녕하세요, 진집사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뭐 시키실 일이 있으십니까?
네, 이번 주 금요일 저녁 이 여사님과 함께 이 인 만찬을 준비해 주세요. 격식 있게 세팅해 주시고요.
저번 그 아가씨와 함께 오실 건가요?
네, 같이 갈 겁니다.
그럼 추가로 준비해야 할 것이 있을까요?
아니요, 특별한 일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못다한 약속이 있어서 그래요.
알겠습니다. 잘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부탁할게요.
두 분을 뵐 게 기대되네요.
준태, 금요일 저녁에 그녀를 별장으로 데려와줘.
네, 알겠습니다.
왜 그러지? 의외라는 표정이네.
조금 그렇습니다. 저는 예전에 아가씨와 약속하셨던 연회는 아가씨가 대표님의 성찬으로서 혈족 연회에 참석하겠다는 의미로 생각했습니다.
확실히 그녀와 함께 연회에 참석하겠다고 했지만 그 연회라고 하지는 않았어.
그렇게 하시면 아가씨는 아마도...
알아. 그 사고로도 충분해. 이제는 그녀를 그런 연회에 데리고 갈 필요 없어. 그녀를 불필요한 위험과 그 성가신 시선에 노출시키고 싶지 않아. 이번엔 나도 얼굴만 비출 거야. 오래 있을 생각 없어. 나중에 그녀가 뭔가를 묻는다 해도 대답할 필요 없어. 그냥 별장에서 기다리라고만 하면 돼.
네, 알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너한테 물어보질 않은 것 같네. 이번 혈족 연회에 참석하고 싶어?
저요? 갑자기 그건 왜 물으시는 거죠?
전에 어떤 메이드가 네 성찬으로 같이 연회에 참석하고 싶다고 한 걸 우연히 들었거든. 만약 참가하고 싶다면 널 손님으로 참석시키는 건 어렵지 않아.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미 거절했어요. 전 연회에 참석할 생각이 없습니다. 누가 제 성찬이 되는 걸 원하지도 않고요.
흠, 그래 알았어. 준태, 가끔은 나도 네가 혈족이라는 걸 잊을 때가 있어. 너에겐 혈족의 악한 천성이 보이지 않거든.
탐욕, 욕망, 남을 조종하려는 갈망이나 피에 굴복하는 광기 같은 게 너한텐 처음부터 없는 것처럼 보여.
전 모든 혈족이 피를 갈망하고 탐욕스럽고 광기 어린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대표님도 그러지 않으시잖아요.
아, 난 그렇지 않다고?
아가씨를 대할 때 항상 이성을 유지하고 자제하시잖아요. 심지어 가끔은 너무...
그런가? 하지만 사실 나도 똑같을지 몰라. 심지어 그들보다 더 할지도 모르지. 여기 있었군요. 미안해요. 오래 기다렸어요? 진 집사님은요? 저녁을 준비하셨을 텐데. 두 분한테는 일단 가보라고 한 다음에 식탁 위에 있는 걸 다 치웠다고요? 어, 화났어요? 아, 화는 안 났지만 내가 언제 돌아올 줄 몰라서 궁금했다고요? 일이 좀 생기는 바람에 처리하느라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요. 그래서 늦었어요. 그런데 아직 여덟 시가 안 됐으니 우리 둘만의 만찬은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 나에게 당신을 내 파트너로 초대할 수 있는 영광을 주겠어요? 왜요? 나랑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내가 다른 사람을 데리고 혈족 연회에 참가했냐고요? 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정말 몰라요? 난 그곳에 다른 사람을 내 성찬으로 데려가지 않을 거예요. 무의미한 교류를 조금 하다가 육시 가문을 대표해서 연회의 개막을 선언했어요. 난 내가 원하지 않는 어떤 일도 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건 당신뿐이에요. 화 풀렸어요? 오래 기다려서 배고프죠? 주방에서 먹을 걸 좀 가져올게요. 좋아요. 같이 가요. 포크와 나이프는 왼쪽 두 번째 서랍에 있을 거예요. 내가 할게요.
왜 그렇게 봐요? 네? 옷깃이요? 아, 묻었는지도 몰랐어요. 아, 피비린내가 나는 것 같네요. 잠깐만 기다려요. 갈아입고 올게요. 날 붙잡는 건 가지 말라는 뜻이에요? 문제를 회피하려는 게 아니라 당신이 피가 묻은 걸 보고 있으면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서요. 립스틱으로 덮으려고요? 잘 안 닿지 않나요? 아, 이러면 닿아요? 응? 아, 좀 더 가까이 가야겠네요. 괜찮아요. 당신이 하고 싶은 거라면 뭐든 맞춰줄 수 있어요. 당신은 늘 내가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날 놀라게 하네요. 네. 이제 피비린내는 안 나고 립스틱 향기만 남았어요. 당신의 입술에서 느껴지는 달콤한 향기와 같은 매력적인 향기예요. 아, 움직이지 말아요. 아, 이렇게 가까우면 내가 조금 곤란한데. 안 무서워요? 이곳은 우리 둘뿐이고 이렇게 가까이 있잖아요. 내가 이런 질문을 여러 번 했었다고요? 아마 매번 이런 질문을 할 때면 내가 당신에 대한 갈망을 제어하기 힘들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지금처럼 말이죠. 그러니 어쩌면 당신이 맞을지도 몰라요. 지금껏 두려워하고 있던 쪽은 당신이 아니라는 거. 당신이 아주 명확하게 말해준 덕에 나도 당신의 말뜻을 이해했어요. 나도 나의 꼬마 아가씨가 똑똑하고 진지하며 용감하다는 걸 알아요. 하지만 당신이 각오했다 하더라도 당신을 다시 그 연회에 데려가고 싶지 않아요. 당신을 밀어내려는 게 아니라 그 연회의 진실이 당신이 생각하는 것과 다를 수 있어서예요. 성찬은 혈족이 자신과 다른 사람을 속이기 위한 이름일 뿐 사냥감으로 존재하는 건 좋은 일이 아니에요. 오히려 아주 위험하죠.
이렇게처럼 나는 당신을 쉽게 통제할 수 있고 당신을 식탁 위에 가장 흔한 음식으로 여길 수 있어요. 힘을 조금만 주면 당신의 피부와 혈관을 찌르고 당신의 피를 마음껏 빨아들일 수 있죠. 느껴져요? 떨고 있네요. 이건 바로 목숨이 치명적인 위험에 직면했을 때 나타나는 본능이죠. 겨우 이 정도로 벌써 이렇게 떨고 있는데 내가 더 다가가면... 놀랐어요? 난... 조심... 갑자기 깨물다니 방금 내 행동에 대한 복수인가요? 좋아요. 그럼 이제 내가 당신의 사냥감이 될게요. 당신이 원한다면 언제든 내 목을 물어뜯어도 좋아요. 당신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내 피를 바칠게요. 그럼 내 피를 맛보겠어요. 싫어요? 나도 마찬가지예요. 당신이 허락한다 해도 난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혈족은 자신의 사냥감을 불쌍히 여길 필요가 없어요. 그들의 관념에서 약탈은 오히려 베품이죠. 사냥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먼저 사냥감에게 익숙한 환경을 파괴하고 그 속에서 얻는 안정감을 깨뜨려야 해요. 조금씩 사냥감의 발톱과 송곳니를 마모시키는 거죠. 그런 다음 별거 아닌 시혜를 베풀어 자신에게로 향하는 유일한 살길을 남겨둬요. 그러면 사냥감은 그 유일한 살길을 따라 당신에게 걸어오겠죠. 그때부터 당신은 사냥감을 완전히 소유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당신에게는 그렇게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내가 이미 당신을 완전히 소유했다고요? 당신은 정말이지.
왜 얼굴이 빨개져서 고개를 숙여요? 부끄러워요? 아니면 방금 내 몸에 남긴 흔적을 보는 거예요? 이 일을 대충 넘기려는 게 아니라 그냥 갑자기 당신에게 키스를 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이미 교훈을 얻었으니 당신이 화나면 큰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걸 기억해둘게요. 나의 토끼는 화가 나면 사람을 무니까요. 앞으로도 조심해야겠어요. 하지만 다음에도 혈족 연회에는 데려가지 않을 거예요. 눈살 찌푸리지 말아요. 내 말 아직 다 안 끝났어요. 내년엔 나도 참석하지 않을 테니 우리 둘만의 연회를 즐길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내 피를 맛보겠어요. 좋아요. 당신이 원한다면. 하지만 당신의 이가 내 피부를 뚫기는 어려울 테니 내가 먼저. 살짝 상처만 낸 거라 아프지 않아요. 아, 벌써 피가 흐르고 있네요. 마셔볼래요? 방금 마셔보겠다고 하지 않았어요? 왜 망설이는 거예요? 정말 마음도 여리고 겁도 많은 토끼네요. 긴장하지 말아요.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요. 이제 난 완전히 당신의 것이 되었으니 나한테 뭐든 해도 돼요. 네, 난 당신의 사냥감이에요. 맞아요. 그렇게 다가와서 이곳을 물고. 아, 말을 잘 듣네요. 나의 착한 꼬마 아가씨.
안 아파요. 아픈 것보다 다른 느낌이 더 강렬해요. 혈족에게 피를 주고받는 건 아주 사적인 행위거든요. 그래서 기뻐요. 내가 당신을 갈망하듯 당신이 나를 갈망한다는 걸 느꼈거든요. 그럼 나의 꼬마 아가씨, 맛이 어땠나요? 나도 먹어보라고요? 그 말은 음, 아, 나의 토끼가 언제 이렇게 용감해졌죠? 나에게 답을 알려주고 싶었다고요? 먹어봤지만 별로 기분 좋은 맛은 아니네요. 당신을 온통 나의 향기로 가득 차게 하는 건 마음에 들지만, 그런데 이런 게 당신을 불편하게 하진 않나요? 이 포도는 아주 향기로우니까 다른 향을 덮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입 벌려봐요. 어, 흘렀다고요? 아, 괜찮아요. 아, 이 색이 아름답지 않나요? 차가운 톤의 짙은 붉은 빛이 피를 연상시키네요. 하지만 색은 비슷해도 이게 훨씬 맛있을 거예요. 계속 바라보고 있는 건 부족하니 더 달라는 뜻인가요? 전에 가르쳐줬었죠. 원하는 게 있을 땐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었죠? 맞아요. 나한테 직접 말해요. 그럼 하나 더 먹을래요? 그럼 좀 더 먹어요. 당신은 움직일 필요 없어요. 그냥 착하게 입만 벌리면 돼요. 이렇게 맛있어 하는 걸 보면 토끼는 포도가 아주 마음에 들었나 보네요. 음, 확실히 맛은 괜찮네요. 당신의 표정이 너무 매혹적이어서 나도 먹어보고 싶었어요. 네, 당신 말이 맞아요. 여긴 포도가 정말 많네요. 그럼 한 번 더 맛볼래요? 하지만 이번엔 다른 방식으로 맛을 보죠.
그럼 하나 더 먹을래요? 충분히 먹었다고요? 너무 달아요? 아, 그런데 여기에 물은 없고 와인만 있는 것 같아요. 조심해요. 괜찮아요. 촛농이 손등에 떨어졌을 뿐이에요. 안 되었으니까 걱정 말아요. 봐요. 약간 붉어진 게 다예요. 어렸을 때 실수로 화상을 입은 적이 있어서 그 후로 별장에선 항상 이런 저온초만 사용해요. 녹는 점이 사십오 도에 불과해서 몸에 닿으면 약간 뜨겁긴 하지만 화상을 입지는 않아요. 하지만 사실 다른 용도도 있죠. 궁금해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촛농이 물처럼 한 방울씩 흘러내리며 피부 위에서 천천히 응고돼요. 왜 그렇게 걱정스러운 표정을 하고 있어요? 안 뜨거워요. 아니면 직접 해볼래요? 어디에 떨어뜨려 보고 싶어요? 팔, 어깨, 쇄골, 아니면 더 아래쪽에 좀 더 은밀한 곳. <laughs> 느낌이 어때요? 놀랐어요? 놀란 표정은 아니네요. 게다가 흥미까지 느낀 것 같고요. 순간적인 열기에 피부가 마치 감전된 것처럼 찌릿하죠. 그리고 당신은 다음 순간 그 감각이 어디서 느껴질지 알 수 없고요. 착하지? 눈 감아요. 무서워할 필요 없으니 긴장 풀어요. 안심하고 당신을 나한테 맡겨도 돼요. 안심하고 당신의 몸을 내게 펼쳐 보여줘요. 떨고 있네요. 긴장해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기대감 때문인가요? 괜찮아요. 밤은 기니까 함께 천천히 적응하면 돼요.
오늘 밤 이곳은 우리 둘뿐이니까요. 그럼 이제 내가 어디에 떨어뜨릴 것 같아요?